어, 두 개 꺼내서 거기에 담아. 어, 옳지? 루카 거랑 엄마 거.
아니, 안 됐어, 안 됐어. 응, 응.
아, 세 개나 꺼냈어? 두 개면 될 것 같은데, 오늘은. 두 개.
아니, 이게 사과처럼 만들어줘.
조심해. 엄마 사과 못 만들어. <laughs> 이게 폼이 너무 많이 일어나가지고 사과는 못 만들어.
왜 이렇게 싫다죠?
딸기 좀 줄까?
아니야.
딸기 먹자, 루키야.
아까 딸기잼만 좋아하잖아.
어?
누가 딸기 같은 좋아하잖아.
루카 딸기 우유 좋아해?
응?
근데 딸기는 싫어?
응, 누가 딸기 우유.
음.
나 딸기 우유만 좋아해.
알았어. 맛있게 먹어요 해.
맛있게 먹어요.
냉.
잘 먹겠습니다.
이거랑 비행기 책이랑 그다음에 아 이것도 괜찮아. 다 이거 다 빌려. 책을 빌려서 갑시다. 예쁜데
어,
벚꽃이 폈습니다. 너무 예쁘다.
와, 문 열렸었어, 문. 가보자. 아버지. 아, 할아버지.
어, 할아버지는 할아버지는 반대로 가나 봐.
할아버지 안 들어가?
우리는 저기 쭉 가야 돼.
할아버지 안 들어가?
어, 반대로 가나 봐. 우리는 음악학교 가려면 여기로 쭉 가야 돼. 로스! 출발! <laughs>
제발! 제발!
마츠다.
<laughs> 오늘도 루카는 자동차 로고를 맞추면서 갑니다.
마츠다. 마츠다. 마츠다.
어, 맞추다 맞네.
마츠다.
야.
쉐보레.
<laughs> 오.
혼다.
야.
비엠더블유.
<laughs>
비엠더블유.
뭐가 기찻길 같아?
나 향기 자기가 다음에.
아, 하늘에 기찻길이 그려진 것 같다, 그지? 벚꽃이 피고 있습니다. 분홍분홍 예쁜데?
엄마 이거 피었어.
어, 꽃 피었어. 루카는 지금 친구를 기다리고 있어요.
오빠 기다려.
오늘은 저희 집에서 노는 날이라. 루카 뭐라고?
오빠 기다려.
루카 누구 기다려?
응?
누구?
준.
어.
왔어.
왔어, 알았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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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이거 야끼소바 누들 and 아, special 미소.
Yeah.
오케이. 니 니시야마.
어? 아, 아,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삐 빠삐 빠삐 빠삐.
음. 아, 시로 다시.
엄마야, 엄마 이거
음, Sesame dressing.
엄마 이거 이거 할 거야. 여기 앉아. 이거 여기 앉아서 할 거야. 여기 할 거야.
마요. <laughs> 루카 여기 올라가 그러면.
응. 응. 뭐 올라가.
Soy sauce.
엄마 볼래.
아, little bit.
Mm-hmm.
아.
엄마.
So the sauce has to be a little bit strong. Then when you mix it, so like um balance, no?
음, neutral, neutralize, yeah.
Neutral, yeah, yeah.
음.
So
엄마 여기 뭐 담았어?
여기 그거 파스타 소스야. 파스타 소스 만든 거야.
무슨 뭐 샀어?
ma
<laughs>
시원해. 가.
이거 사과 주스 맛이야. 사과 주스.
사과 주스? 일단 이거 먹어봐, 파스타.
Ja. Ui.
맛있어? <laughs> 롱. おいしい?
맛있어요?
이따 게임.
아, いただきます. 야, おいしい?
아니가 맛있어?
오이시.
야, good.
아.
Was? Nicht?
루카 이거 잡아 당겨봐. Unboxing time.
힘들어.
아니, 여길 열어야지. 어, 이거는 다, 다시 필요해. 하나 다시 반품해야 되니까. 우와. <laughs> 오니츠카타이거 제품을 시켜봤고요. 이게 한국에서 되게 인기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또 너무 예쁘고 또 발등이 높은 아가한테 신기면 편하고 좋다고 해가지고 샀거든요. 원래 사고 싶던 색깔이 있었는데 그거는 품절이어가지고 이 색으로 샀어요. 크림 오렌지. 오, 예쁘다 여보, 그지?
But aren't they too small? Da richtig rein.
Easy, no?
Mhm.
음. 이게 여기가 앞에가 찍찍이어가지고 발등 높은 아가한테 되게 편한 신발이라고 들었거든요. 근데 진짜 좋네요.
뭐 그만했어?
Mhm.
여기도 똑같아. 사이즈만 달라, 루카야.
응?
아, 귀여워!
Oh, sehr gut.
루카 엄마 봐봐. 봄에 진짜 딱 어울리는 그런 운동화인 것 같아요. 루카 이제 한번 걸어봐. 근데 내년에도 신기려면 이십오 사이즈가 나을 것 같긴 한데 어때? 불편해?
아니야.
신발 커 안 커? 진짜? 다시 여기 걸어와봐. 괜찮아?
응.
Okay. Mhm. Lukas, ist okay?
루카.
Kannst du damit laufen?
야.
Ja, ja, genau. Das ist ein Simulator.
Simulator?
Ja, da kann man so tun, als ob man fliegt.
Ja.
Da kann man das lernen.
Was kann ich machen?
Da ist die Stewardess
Hier kann was kann ich machen?
und da sind auch Taschen und Koffer.
루카랑 남편이랑 노는 동안 저는 저녁을 준비하려고 하는데 지난번에 친구가 준 일본 라면? 그거를 먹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그 위에 토핑으로 차슈를 올리고 싶어서 지금 만들려고 합니다.
Er passt, er passt, er passt. 가보자. 여기 와보자.
만능 찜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찜으로 하면 되겠지? 취소.
만능 찜 이십 분. 쿠쿠가 맛있는 요리를 시작합니다.
Papa nicht mach. Papa nicht mach.
Sieht gut aus.
Papa Pet. 이동계다 Papa Pet.
So, Luca, warte mal.
링도 Papa Pet.
음.
Mm, smells really yummy. And
Mm, actually, it's like eating in ramen restaurant.
yeah,
음. 음.
but broth is the secret, no?
It's, it's worthy. 음. 맛있다.
엄마 이거 어디서 샀어?
아, 희선우가 선물로 줬어.
응?
희선우가 선물로 줬어. 고맙다고.
의사 어디 이거 어디 줬어?
The, the meat you made really well.
It's really soft, no?
의사는 이거 왜 줬어?
음.
왜 샀어?
고맙다고 이거 선물로 준 거야.
왜 선물 주는 거야? 엄마 이거 해?
엄마 도와줄까? 맛있지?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음.
이거는
좀 식으면 먹을까? 좀 식으면 먹어. 맛있지, 근데? 맛있어?
Gut. <laughs> Touch, touch.
건배.
Oh, let's yeah, let's do it in Korean for your
나, 이게
야.
video.
슈메틀링.
아, 건배.
Kanbei.
Thank you. Thank you for invitation.
Hey.
Thank you.